보인다 시리즈 1.0 전공 안내 7번째 시간 의학 보건 계열 의학입니다. 이쪽 분야에 관심 있는 학생들 상당히 많지요. 자, 의예과, 치의예 수의학과, 수의예 의학과, 약학과, 간호학과 등이 대표적인데요. 한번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의예과입니다. 자, 최상위권 학생들이 특히나 가는데 꼭 의사가 아니더라도 보건과 관련되어 있는 계열들은 한번 전체적으로 한번 통합적으로 살펴볼 필요가 있고요. 의학은 순수 자연과학을 바탕으로 응용과학입니다. 바로 생명을 다루죠. 생명을 다루기에 인류의 도덕과 철학도 함께 반영됩니다. 인성, 윤리의식이 매우 중요한 학문입니다. 생명을 다룬다는 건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에 그러겠죠. 보통 의예과는 기본적으로 대학에 들어가서 예과 2년, 그 다음에 본과 2년, 그 다음에 실습 2년으로 6년의 과정을 마치고 뭐 인턴, 레지던트, 뭐 전공의 과정 뭐 이런 것들을 하게 되는데요. 뭐 드라마나 이런 걸 봐서도 뭐 잘 알 수 있듯이 대학에 들어가면 해부학부터 해서 각종 의학의 분야들에 대해서 이제 공부를 하게 됩니다. 의학은 사람의 생명을 다루는 만큼 오랫동안 공부를 할 수밖에 없고요. 그와 희망하는 학생들은 특히나 관련돼서 수학과 과학 중에 그 중에서도 생명과학과 관련되어 있는 분야들은 반드시 한번 살펴보기 바라고요. 무엇보다 보건, 그 다음에 철학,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깊이 있는 이해가 좀 필요합니다. 칼을 들었을 때 그것이 의사가 들으면 사람을 생명을 살리는 거지만 도둑이나 강도가 들었으면 사람을 해하잖아요. 바로 이런 것처럼 우리가 의사로서의 칼을 들었다는 건 그만큼 생명을 소중하게 생각하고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고민할 수 있어야지만 의사가 된다고 할 수 있는 것이겠죠. 자, 그 중에 이번에는 치의의 치의학입니다. 그 중에서도 바로 치아와 구강구조에 관한 부분들입니다. 워낙 의대 중에서도 그 작은 세부 학문으로서 관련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번에는 수의의 의학과입니다. 당연히 동물의 질병과 예방 치료를 담당하는 걸로 특히나 반려동물 관련 부분들에 대해서 최근에 수의사들도 많이 나오고 동물 행동 교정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면서 관심과 도가 높아졌는데요. 특히 요즘에 저출산 시대가 되면서 동물들을 기르는 것들이 더 많아졌죠. 반려동물들이. 그래서 이쪽 분야가 각광받고 있습니다. 더더군다나 수의에는 반려동물을 넘어서서 통상 우리가 생각하는 어떤 기초적인 의예의 연구들을 동물 실험을 먼저 하기 때문에 수의의 수의학이 의학하고도 의예과하고도 매우 깊이 있는 관련이 있습니다.
자, 약학입니다. 뭐 우리가 흔히 말하는 약대라고 하는 거잖아요. 약물의 오남용도 막아야 되고 특히나 약을 통해서 우리가 질병을 또 치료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이것들을 끊임없이 연구하는 분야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여기에는 당연히 화학, 생물학, 물리학 같은 약학에 관한 내용들이 들어가 있고요. 이와 관련돼서는 뭐 법률적인 부분들도 꼭 필요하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간호학이 있습니다. 간호학과 같은 경우에도 간호의 어떤 지식이 많이 필요한 부분들이 있고요. 역시 뭐 나이팅게일만 떠올리지 않더라도 누군가를 사랑하고 그들을 품고 그들의 아픔을 이해하는 그런 마음들도 필요하겠죠. 자, 이런 부분들이 학과에서도 꼭 필요한 부분들이 되겠고요. 관련돼서 뭐 보건, 그 다음에 공중보건, 뭐 기초 간호 임상 실무, 간호의 기초, 보건간호들도 있을 수 있겠습니다. 뭐 간호학을 또 전공하고 싶은 학생들은 아예 간호학에 대한 연구반이나 뭐 이런 것들을 요구할 수 있습니다. 이전에 캠퍼스 공동교육과정 중에 항공승무원을 희망하는 학생들이 항공승무원 과정을 개설하려고 해서 실제로 항공승무원이 와서 강의를 여러 차례 열었습니다. 간호학과 관련돼서 필요하시다면 간호사 선생님들이 와서 할 수 있도록 또 하기도 하고, 특히나 영상의학 같은 것을 필요로 하는 학생들이 있어서 영상의학을 하는 CT 같은 거, MRI 같은 걸 보고 분석하는 것도 공동교육과정을 개설한 적이 있었습니다. 자, 이런 거 이외에도, 간호학 이런 거 이외에도 사실 의학 분야에는 임상병리부터 해서 방사선, 그리고 우리 최근에 코로나 바이러스 인해서 얘기는 어떤 바이러스와 같은 어떤 세포 이런 거에 대한 미생물에 대한 연구, 이런 부분들도 큰 의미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인류의 생명과 관련돼 있는 학문을 연구하는 것만큼, 생명을 또 구하는 것만큼 그와 관련돼 있는 전문적 지식과 품성, 도덕, 윤리가 요구되는 분야입니다. 이 분야에 관심 있는 학생들 자신의 진로를 찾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기 바라겠습니다.